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2년 8월 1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 신약성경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회개와 삼위일체와의 관련을 위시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몰라서는 안 되는 이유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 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묵상 남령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것이 중요하고 반드시 알아야 하는지에 대해 질문을 받은 적이 있는데 사실 그에 대한 답은 너무나 당연하고 헤아릴 수 없이 많기에 한 번에 다 나열조차 할 수 없는 것이고, 한편으로는 그렇기에 저부터도 오랜 시간에 걸쳐 구약과 신약 전 영역에서 그에 대한 직간접적인 답을 계속해서 나누거나 강조하거나 반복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상 가장 핵심적인 이유와 답들을 몇 가지 정도로만 추출하면 그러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는 당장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고 마치 목욕하듯 값없이 하나님의 것이 되며 실제로 천국과 부활과 영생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사실에 완전히 직결되는 것이고, 진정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불가한 일이며 설명조차도 안 되는 사안인 것이며 특히 그러한 믿음에 제대로 된 확신과 소망과 갈망이 있어서도 꼭 필요한 것입니다. 뿐만 이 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날마다 순간마다 하늘의 힘과 구원을 누리는 데 있어서도 반드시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가 직결되는 것이고, 그 외에는 실제적 누림도 설명도 불가한 것이라 할 수 있으며 진정 그러한 믿음의 견고함과 뜨거움에 있어서야말로 필수인 것이며, 더 나아가 세상 끝날 말씀대로 신령한 몸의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의 누림에 있어서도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을 한 역사가 아니고서는 불가한 것이고, 게다가 죄악과 세속과 정욕들 등으로 인한 잠자거나 병들거나 죽은 땅 신앙이 아닌 마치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깨어있고 살아있으며 갈수록 뜨거워지는 말씀의 신앙이 되는 것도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을 한 역사가 아니고서는 불가한 것이며, 무엇보다 복음에 대해 제대로 알고 확신하며 견고히 서게 되면 물론 그러한 복음의 능력들을 실제 누릴 수 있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며 주님의 사명들을 감당하고 빛과 소금 역할을 하며 축복의 통로가 되고 부흥의 도화선이 됨에 있어서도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한 역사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것이고, 또한 구약 믿음의 선배와 권속들에 있어 오신 메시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함에 있어서도 그들 동안 수많은 응답과 역전과 이적들의 실제들에 있어서도 애초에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에 있어서도 이단에 현혹되거나 빠지지 않게 되면 물론 물리치고 승리함에 있어서도 실상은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 하나가 응답되는 데 있어서도 성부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한 역사가 아니고서는 온전히 누릴 수 없는 것이고 제대로 된 설명이나 납득은 그냥 말 자체가 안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과 같이 회개와 그를 통한 사함과 깨끗해짐과 나음에 있어서도 성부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가 아니고서는 깨닫고 이해하며 사모하고 실행하며 누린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 불가능한 것으로, 참으로 인생들이 범한 죄악들이 있어서 단지 회개하고 자백하는 것만으로도 실제 사함과 나음의 효력들이 가능하게 될 수 있는 것은 따지고 보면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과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누릴 수 있게 하심으로 가능하고 시작되게 된 하나님과 구원 일들 중 한 부분으로, 그러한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의 역사에 있어서 우리 인생들 세상 입장에서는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일 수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단 하나도 그렇게 될 수 없고, 만일 그러하다면 모순이나 불합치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기에 다시 말해 사랑 은혜와 긍휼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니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신 회개로 인한 사함을 위시한 하나님과 구원 일들을 믿음으로 값없이 누림에 있어서 반드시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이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곧 온 세상을 되눌려 모든 세상 공급받을 것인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필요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병등을 위한 값과 대가들을 대신 다 지불하시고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원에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의 모든 하늘임과 구원 일들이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의 역사들이 모두 직결되고 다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현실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영이시며 그렇게 할 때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모두 실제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누리고 경험하며 성취될 수 있게 하시는 것인데, 진짜 범한 죄악들에 있어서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의지하며 그 이름으로 마치 발을 씻듯 단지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만으로도 실제적 사함과 나음이 되고 실제적 효력을 경험할 수 있으며 정말 깨끗하고 역전까지 될 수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만의 역할이 있을 수도 구주 예수님만의 역할이 있을 수만도 성령님만의 역할일 수도 없는 것이며, 오직 구약이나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들 천지창 창세전 세상 끝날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 존재나 개념상 잠시라도 분리 별개 변개 있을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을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하게 하나 되시어 한 뜻을 나타내시고 이루시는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로만 가능하고 설명되는 것이며 실제로 말씀드린 믿음과 함께 말씀 그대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두란 66 운동은 고린도후서 파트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롭게 됨에 있어서의 이치와 본질과 실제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그 어느 누구라도 그 어떤 제약들이 있어서도 새롭게 될 수 있음을 지는 모든 주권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전부터 계획과 약속과 준비와 섭리의 말씀대로 구하시고 고치시며 새롭게 하시는 분임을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주시고 다 이루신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받을 것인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이 대속가 되신 나음과 병든과 같은 구원일들은 정말 모든 것들에 있어 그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놀랍고 강력함을 직접적으로 실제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께서 그 역할에 따라 시공을 넘은 전전의 하늘의 힘으로 창세전부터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특히 그 한가운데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믿음과 함께 그 이름을 생생히 맛보고 누리게 하시어 관념의 추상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새롭게 될 수 있음을, 참 어두워지고 눌리며 상한 영과 혼과 육을 위시해서 가정과 교회 공동체, 일터와 나라, 일터와 지역, 나라와 민족, 열방과 세대 등 모든 영역에서 참으로 새롭게 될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실상 그러한 일들이 어느 정도이고 얼마나 자주이며 누구에게 어디까지 경험되고 정말 새롭게 될 수 있느냐가 문제의 관건인데, 그것은 성자 하나님이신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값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다시 말해 온 세상과 온 우주보다 더 큰 만큼, 참으로 모든 공간을 다 포함하고 영보다 작지 않은 만큼, 단순하게 말해 하나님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직접적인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은 전지전능 하늘의 힘의 실제만큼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게다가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전부터의 상상부터 사랑하는 능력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근원적으로는 그 모두 완전 하나 되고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 한 뜻을 나타내시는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만큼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내가 아니 세상 모든 사람들이 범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저주들, 고통들, 심판들까지 다 포함되고 새로워질 수 있는 만큼인 것이고, 옛 바울 같은 죄인의 개수뿐 아니라 예수님 십자가 옆에 사형수 같은 자까지도 이 세상에서 더 나아가 영원에 이르기까지 변화되고 누릴 수 있는 만큼인 것이며, 더 나아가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온 세상과 전인류의 모든 죄와 모든 심판들을 사하고 낫게 하는 만큼인 것이고, 사실 우리 인생들 상상도 할 수 없는 만큼인 것이며, 심지어 세상 끝나가 신령한 무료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까지 다 해당되는 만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들에 있어, 아니 그 누구보다 바로 나 자신에 있어 그 어떠한 제약들에 있어서도 어떠한 상황들이나 문제들, 위기와 절망들 할지라도 마치 마를 수 없는 영원한 샘물처럼 예수자 붙잡을 때마다 새로워짐을 맛볼 수 있고 낫게 되며 회복되며 역전도 될 수 있는 것이며, 실상 말씀으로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진짜 그런 말씀의 결단과 몸부림과 일정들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더욱더 이 세상에서 순간순간에서뿐 아니라 영혼에 이르기까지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세계인 것이며 복음의 능력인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 되심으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 일들의 실제로 경험과 성취들인 것입니다. 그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아멘. 페북 66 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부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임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때 날마다 넘치시길 축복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가기 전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